마을에 파견된 청년 협력가들이 자원을 발굴하고 주민과 교류하면서 활력을 도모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1기와 함께 새롭게 선발된 2기 협력가들이 하동의 11개 마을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친다고 합니다. 하동의 청년 협력가들은 오늘부터 약 3년간 주민들과 호흡을 맞추면서 마을 곳곳에 활기를 불어넣을 예정인데요. 오늘 정주라 인터뷰에서는 하동군 청암면 시목마을 장지원 청년 협력가 연결해서요. 제2기 하동군 청년 협력가들의 활동 계획 그리고 포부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장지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하동군 마을에 파견된 청년 협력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마을 협력가는 마을 리더들과 동등한 협력적 관계를 유지하며 마을 일을 돕는 사람입니다. 현재 하동은 소멸 예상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고 하동군은 지방소멸 위기 극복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를 타개할 방법의 일환으로 전국 최초로 하동군 마을협력가 대학을 개설했습니다. 마을을 살려서 관계 인구의 증가를 시작으로 인구 절벽 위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절실함으로 시작된 수강 과정입니다. 마을 협력가는 각 마을의 조건과 요구에 따라 다른 역할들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을과 사람을 만나서 외부자의 시각으로 마을에 대한 기초 자료를 수집하고 인적, 물적 자원을 조사하는 마을 조사원이자 마을을 살피고 마을 활동을 발굴하며 마을 사업의 기틀을 마련하는 마을 현장 활동가이기도 합니다.
네.
또 주민소통 활성화와 갈등 중재, 주민 역량 강화 활동을 지원하는 마을 선생님, 마을 소식을 취재하고 마을 자료를 아카이빙하며 마을을 홍보하는 마을 기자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마을 협력가는 마을에서 사람과 사람을 잇고 마을과 마을을 이어주며 마을과 세상을 잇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청년 협력가, 마을 협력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맡아서 활동을 하고 있군요. 좋은 마을을 만들고 또 활성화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이미 지난해 9월이었습니다. 하동의 6개 마을에 1기 청년 협력가, 이 마을 협력가들이 파견이 됐는데 1기 분들은 그동안 어떤 활동을 했습니까?
네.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면 진교 증평 3구 마을의 김규나 협력가는 과거 달동네 가파르고 좁아서 불편하다고 인식되던 마을의 옛 골목길의 아름다움을 오히려 자원으로 파악하여 공공미술을 활용해 골목길을 정비하였고 막곡 희망길 골목 축제를 계획 중이며 이를 토대로 마을 공동체의 모텔을 만들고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네.
또 양귀비 축제로 유명한 북천면 직전마을은 정작 마을 사람들은 배제된 상황이었는데 조정인 마을 협력가 파견 이후에 마을 돌담길의 아름다움을 자원화하고 컨텐츠로 만들어 마을 돌담길, 코스모스 축제 연계의 주민주도 축제를 기획하였고 돌담길 걷기 행사와 마을 장터를 개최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 성과를 바탕으로 마을 주민들이 직접 마을 입구에 돌담을 복원하였고 그 덕에 마을 회의도 되살리고 공동체 활성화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축제 내용도 기획을 하고 또 여러 행사를 개최하면서 새로운 활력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오늘부터 2기가 파견이 됐습니다. 그럼 기존의 1기 활동은 종료가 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1기들은 사업을 지속시키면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요. 저희 2기는 파견을 희망하는 마을 이장님들 7분과 함께 새로운 마을에서 협력가로 활동하게 됩니다.
기존에 파견된 1기 협력가들과 함께 또 다른 마을에 파견된 2기 협력가들이 새롭게 활동을 하는 거군요. 그리고 지난 5월에 하동군에서 청년 협력가의 파견을 희망하는 마을을 접수받았다고 하는데, 와, 호응이 뜨거웠다면서요?
예, 저도 굉장히 놀랐는데요.
네.
파견을 희망하는 마을에서 이장님이 우리 마을 이런 꿈을 꾼다라는 주제로 직접 브리핑도 하시고요. 본인 마을에 협력가가 파견되어야 하는 이유를 적극적으로 어필하셨습니다.
네.
저희 입장에서도 마을 협력가가 하는 일을 이해하고 동등한 관계에서 서로에게 협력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가진 이장님들을 보면서 든든했습니다. 사실 이장님 입장에서 저희의 존재가 필요하다는 것은 마을 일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나 화계 정금마을 김태종 이장님은 팔을 다쳐서 병원에 입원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도요. 참석해 주셔서 마을에 대한 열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오히려 마을에서 이렇게 젊은 청년 협력가들을 반기고 있네요. 우리 장지원 협력가는 하동군 청암면 시목마을에 파견이 됐습니다. 원래는 하동 주민이 아니라면서요?
네. 저는 사실 전라남도 광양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네네. 제가 있는 지역도 사실 지역 소멸이 심각한 농촌 지역입니다. 저희도 이제 마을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고민하던 중에 관광을 통해서 관계 인구 증가로 지역 소멸을 막고자 하는 멋진 생각을 가진 놀루와 협동조합의 조문환 대표님을 알게 되었어요.
네.
예, 그분이 하동군 마을협력가 대학을 한번 해보자고 거기서 좀 배울 게 많을 거라고 하셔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때는 막연히 하동을 아름다운 강도 있고 산도 있고 그런 곳이라고만 생각했었는데요. 매주 수업을 듣고 하동을 돌아보게 되면서 살아보고 싶은 곳이라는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말 그대로 지역에 애정이 있는 관계 인구가 된 거죠.
네.
마을 협력가로 파견하기로 결정도 했고 또 정착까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예 하동 주민이 되셨어요. 네. 이번에 청년 협력가로 준비하는 과정에서 하동 정착까지 결정을 하셨는데 현재 여러 지역에서는 청년 귀농과 귀촌을 유도하는 정책들 많이 펼치고 있잖아요. 청년 협력가와 귀촌 청년 정책, 언뜻 비슷한 효과를 내면서도 알고 보면 다르거든요. 어떤 점에서 크게 차이가 난다고 보십니까?
일단 젊은 청년들의 귀촌을 위해서는 생활이 가능한 일자리가 절실합니다.
네.
저희 이기 협력가들 중에도 귀촌을 한 젊은 예술가들이 여럿 있었는데요. 안정적인 급여를 지원하니까 예술가들도 완벽하게 정착을 고민하고 마을 또한 기획력이 보장된 젊은 예술가들이 마을 사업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로에게 이로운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바로 이 전국 최초 하동군의 실험에 고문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귀촌하고 싶어하는 지인들에게 하동으로 오라고 설득할 자신이 생겼다고 말들을 합니다.
아유, 방송 들으시고 많은 또 청년들이 하동군에 관심을 갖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오늘 파견 첫날 맞이했습니다. 오늘부터 시목마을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 이어갈 예정이십니까?
우선은 마을에 서서히 스며들기부터 시작해야겠죠. 마을 분들을 만나서 친해지고 그분들이 마을에 대해 어떤 고민과 기대를 갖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급하지 않게 천천히 다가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기 선배분이 마을은 놀이터이자 전쟁터라고 표현하셨었는데요. 저는 놀이터로 만들고 싶습니다.
네.
네, 저희 청암면 시목마을 박재훈 이장님은 매우 열정적인 분이십니다. 이장님과 협력하여 동등한 위치에서 서로를 지원하는 협력자이자 행정과 실무를 돕는 보조자, 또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중재자, 새로운 시각으로 마을을 다시 바라볼 외부자의 역할에 충실하겠습니다.
마을에 서서히 스며들겠다라는 표현이 참 인상적인데 말씀 또 들어보니까 열정이 또 대단하세요. 그 열정만큼 활동 계획들 하나하나 다 이뤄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 협력가들의 역할로는 마을의 자원 파악이 있습니다. 자원이라고 한다면 마을에서 오래 살고 있는 주민들이 더 잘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외부에서 온 청년 협력가들이 다시 조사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저희 일기 선배님들의 사례에도 알 수 있듯이 마을 내에서는 자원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면 달라집니다. 또 특히나 마을 커뮤니티에서 이제까지 소외되어 왔던 이들의 목소리를 찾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마을을 바라보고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완전히 새롭고 재미있는 아이디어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자의 시선으로 마을의 장단점을 진단을 해서 새롭게 탈바꿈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는 거군요. 와.
이렇게 조사와 취재, 기록 등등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해야 하잖아요. 이를 위해서 지난 3개월간 다양한 교육을 받았다고 들었어요.
네, 굉장히 이렇게 빡시게, <laughs> 굉장히 좀 힘들게 좀 받았었는데요.
네.
네. 저문한 놀루와 대표님이 하동의 문화와 역사 전반을 아우르는 하동학 개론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하동을 전반적으로 이해하고 애정까지 갖게 하는 의미 있는 수업이었고요. 마을학 개론, 마을 재생 사례, 하이수 대표님의 마을 미술 프로젝트, 마을 활동가론, 마을 자원학 등을 배웠습니다.
네.
또 마을 주민이 관광청을 설치한 청산도 견학에서는 그저 관광객이 많이 늘어나는 것보다는 관계 인구가 증가해야 지속적인 마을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는 교훈도 얻었습니다. 또 자신과 타인을 알아가는 애니어그램, 비폭력 대화법, 퍼실리테이션, 갈등 다루기 등 의사소통을 위한 다양한 방법과 실습 과정도 이루어졌습니다. 또 특히나 4개 마을 강원채 전 이장님의 마을 이장론과 선배 협력가들의 활동 사례, 마을 견학은 마을 협력가를 정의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야, 3개월간 쉴 틈이 없으셨겠어요. 하동학 개론부터 시작해서 의사소통 능력 향상까지 수많은 교육들을 받아오면서 철저히 준비를 해오셨습니다. 그럼 앞으로 활동 기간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그 시기 동안 이루고 싶은 목표는 뭔지 궁금한데요.
3년이란 시간 동안 저에게 이제 기회가 주어질 듯 합니다.
네.
마을 협력가는 주민과 함께 걷는 동반자입니다. 주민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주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자세를 잊지 않겠습니다. 마을 협력가로서 지역의 공동화를 막고 활력도 제공하고 주민의 지속 가능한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노력하되 나와 마을 주민 모두 재미있는 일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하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저는 이렇게 좋은 하동군의 실험이 경상도 전체, 아니 전국에 퍼져나가기를 기대합니다. 하동군이 싹이 되어 지방 소멸이 아닌 로컬에서 더 행복하게 일하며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청년 협력가, 이 마을 협력가 사업을 통해서 하동 곳곳에서 활력이 일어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